어느 정도 여기서 많이 얘기를 했어요. 결론을 내려보면 사업성 당연히 좋으면 좋겠죠. 용적률 대지분 얘기했습니다. 입지, 아까 분당과 일산 얘기로서 표현을 해드렸죠. 입지가 좋으면 아무래도 빨리빨리 갈 수가 있죠. 분당 같은 경우는 주변 입지, 신축 아파트 가격대가 있으니까 똑같은 분담금 5억이라 하더라도 부담이 다르죠. 그러면 결론적으로 분담금 납부 능력, 아무리 시골이라 하더라도 평당 공사비 1,000만 원 준다라고 하면 하이엔드 브랜드 붙일 수 있어요. 근데 뭐가 문제죠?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그만큼 돈을 못 주잖아요. 건설사들은 도급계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돈만 준다면 공사해줍니다. 근데 건설사에 잘 못 붙는 거는 그만큼 돈을 안 주려고 하니까. 그럼 여러분들 뭘 생각해야 되죠? 일반 분양이 그 이상 상충할 수 있느냐를 봐야 되다 보니까 이런 점들이 문제가 생기는 건데, 그런 곳들을 봤을 때 사실 좋은 데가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죠. 여기가 어딜까요? 2024년도에 여기 일반 분양 기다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. 신반포 15차 재건축, 래미안 원펜타스죠. 여기 일반 분양 세대가 몇 세대? 300세대도 안 됩니다. 자, 다음 여기는 어디? 한강변에 정말 멋있죠? 청담 삼익 재건축, 청담 르엘입니다. 여기 일반 분양 세대수 200세대도 안 됩니다. 그런데 잘 가죠? 왜? 일반 분양을 설령 200세대라든 300세대를 해도 분양가가 다르잖아요. 강북에서 막 500세대 분양한 것보다 여기가 분양 수입은 더 클걸요? 지방에서 1000세대 분양한 것보다 여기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게 또 입지랑 사업성이랑 어느 정도 상충관계로 갈 수도 있고, 또 설령 1대1 재건축을 해도 1대1 재건축의 상징이 뭐 어딜까요? 동부 이촌동의 래미안 첼리투스죠. 래미안 첼리투스가 1대1 재건축을 했었는데, 근데 우리가 분담금을 많이 낸다 하더라도 지금 반포 잠원 가격대 보면 한강뷰 잘 보이는 데들은 막 40억도 해. 그럼 우리가 분담금을 설령 고급화를 할 거야, 8억을 낸다 해도 그래도 할래 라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수가 있겠죠. 그런 식으로 따져보셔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남 쪽 재건축들을 보려 했었을 때도 키워드가 되는 데들 대지지분들 쫙 보다 보면 이제는 대지지분 30평짜리는 끝났습니다. 20평의 시대예요. 근데 은마 아파트를 보게 되면 어떨까요? 대지지분 15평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은마 아파트들이 말들이 좀 있죠. 사업성이 좀 애매하다. 그 얘기들이 기사를 찾아보다 보면 예상 분양가 평당 7,700만 원. 그러면서 조합원들 어떤 식으로 되느냐? 같은 평형으로 이동한다. 예를 들어 33평, 30평대로 이동한다 라고 하면